광아, 여러분 조광래입니다. 오늘 먹을 세모면 진라면 약간 매운맛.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라면이 저 색깔이 뭐야? 보라색이잖아요. 이제 진라면이 보통 빨간색은 진한 맛, 파란색이 순한 맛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약간 매운맛이라고? <laughs> 어떤 분이 이제 먼저 올리신 영상 보니까 매운맛하고 순한 맛 반반 섞은 맛이라고 하는데, 진라면은 근데 이제 매운맛하고 순한 맛이 완전 다른 라면이에요. 그냥 맵기 정도 차이가 아니라 솔직히 다른 라면이고, 왜냐면 이제 제가 진라면 순한 맛도 좋아해요. 예, 그 맛이 있어요. 아버지도 순한 맛 드세요. 왜냐면 이제 매운맛이 좀 매운 걸 싫어하시는 어른들이나 분들은 좋아하시거든요. Limited Purple Edition이라고 위에 써있긴 한데, 아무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사왔고요. 이 조리법이 특이한데 이렇게 뒤에 보시면 처음에 물을 끓일 때 건더기 스프를 먼저 넣고 끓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그냥 한 번에 끓여버렸는데 좀 건더기 스프가 조금 양이 그 콩고기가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은혜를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 자, 우리들의 친구 빨뜨소주. 요리. 자, 여러분, 요거는 이제 라면을 맛있게 먹기 위한 일종의 식전주 같은 거죠. 자, 요새 제 주변에 좀 아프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쩐사장 아픈데 쾌유하기를 빌면서 쩐사장의 건강 쾌유를 위하여 짠! 쩐사장 힘내세요. 일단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물을 좀 적게 잡았어요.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방법. 정해진 물량보다 10%에서 15%를 덜 넣으면 됩니다. 진짜 맵진 않아요. 미묘한데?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끓여 먹을 때 넣는 반숙 계란 노른자. 자, 역시. 자, 그럼 본격적으로 면을 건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끓였습니다. 저는 좀 덜 끓인 면을 좋아하는데 좀 덜 끓인 채로 불을 끄고 이렇게 방송을 하면은 <laughs> 적당하게 익어요. 정말 약간 진라면 순한 맛에서 아쉬움을 느끼는 분들이 딱 좋아할 만큼 적당한 매콤함? 매콤함보다는 좀 구수함을 더 챙긴 것 같은데? 괜찮은데요? 요게 아마 좀 한정 생산돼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 계속 만들어서 팔아주셔도 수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매운맛, 중간 맛 이런 식으로. 맵기의 상중하보다 맛의 그 절묘한 그 다른 맛을 찾았는데? 괜찮다. 예상했던 어중간한 맛이 아니라, 그래, 뒤에 매콤함도 온다. 진짜 절묘한 중간 맛을 찾았는데, 제 느낌에 여기에 지금 후추를 조금 뿌려서 먹으면 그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다. 뭔가 그래요. 진짜 진라면 매운맛, 순한 맛, 그리고 이 약간 매운맛이 있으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예, 진짜로. 제가 엄청 매운 걸 즐기거나 짬뽕같이 빨간 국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저희 집 가풍이 좀 그래요. 근데 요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 괜찮은 맛을 딱 찾아줬어. 이거는 수작인데, 잘 만든 라면이에요. 이 영상을 보시진 않겠지만 우리 오뚜기 이제 라면 사업부 개발본부 여기 저기 하시는 분들 요 약간 매운맛을 계속해서 팔아주시는 거 어떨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입에서도 지금 확실히 순한 맛 먹을 때는 느낄 수 없는 살짝의 그 매콤한 그게 아주 기분 좋게 남는데요. 진짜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 영상을 언제 올릴지 모르지만 술을 따라다 말았어. 오늘 이제 좀 슬픈 일인데, 저희 큰 집에 아주 큰아버지, 첫째 큰아버지, 예, 조경재 분도님께서 오늘 임종하셨습니다. 이제 내일 상가집을 가야 되는데, 우리 큰아버지, 대빵 큰아버지, 천국에 꼭 가시기를. 큰아버지 사랑합니다. 짠. 그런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모두 떠나겠죠. 근데 제가 이거는 나중에 따로 얘기하고 싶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되게 행복했던 것 중에 하나가 가족, 형제, 친지들이 많다는 게 너무 저한테 행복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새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없잖아요. 이제 부모님이 형제가 많은 경우가 드무니까. 제 세대가 이제 아이들의 부모 세대 같았으니까. 근데 저는 큰아버지도 있고, 큰아버지도 이래서 첫째, 끝째, 셋째 큰아버지, 작은아버지도 가정동 작은아버지 있고 막 그렇고, 고모도 있고, 이모도 있고, 이모부도 있고, 외삼촌도 있고, 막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내가 살아보니까 이렇게 그런 어른들이 있다는 게, 친척이 많다는 게 행복한 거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요새는 그런 거를 느낄 수 있는 친구들이 많지 않으니까 뭔가 그런 거에서 아쉬움이 느껴집니다. 예. 야, 너무 괜찮다. 그리고 이거 제가 물을 잘 잡았어요. 물을 적절히 적게 잡는. 아, 약간 진짜 진라면 약간 매운맛은 여러 사람들이 계속 출시해달라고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 그런 라면인 것 같습니다. 이 매콤함과 감칠맛이 진짜 절묘한 합의점을 찾았는데요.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이제 계속 비가 오고 있는데 비 피해 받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세요. 이제 저 오늘 수영장 가보니까 확실히 평소보다 한 반 정도밖에 안 오셨더라고요. 비가 많이 오니까. 근데 맞아요. 비 오고 막 날씨 이럴 때는 어디 싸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집에서 안전하게 있으시는 게 제일 좋고, 아무튼 비 피해 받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시고 집에 좀 계시고, 또 이제 비 그치고 나면 다음 주부터 초복 지나고 나면 좀 많이 더워진다는데 더위 잘 나시고요. 그러면 또 세모면은 다음 맛있는 세모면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식사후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하나이다. 아멘. 주님의 이름은 찬미를 받으소서. 이제와 영원히 받으소서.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여러분, 그럼 우리 또 다음 세모면에서 다시 만나요. 강바.